항상 그렇게 느껴지네.
꿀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
야, 꿀이 많이 들어오네. 이거 깨어난 자리에다가 꿀 채우는 거 봐, 이거. 요번에 이거 한 3분의 1 정도 덜어서 나누지, 이거 벌.
두 통 뺀 거예요.
예, 예. 뺀 거라고?
두 통 뺀 거 나눠.
더 빼야 되겠어? 안 되겠어? 빼봐. 그죠? 예.
여기 보면 3월 30에 두 통 뺐다고 표시돼 있죠.
아, 그러네.
그걸 찍어.
자. 이 한라벌. 안녕하세요. 욕지도 토종벌입니다. 자, 오늘 슈퍼저항성벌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요 앞에 S자에 동그라미 안에 S자가 오염된 봉판을 가지고 인공분봉시켜서 만드는 우리가 얘기하는 슈퍼저항성벌이라는 겁니다. 아, 요새 꿀이 제법 들어와서 위에 헛집을 짓고 꿀을 채우고 그래. 빼봐. 자, 아래 숯벌집도 좋고 자세히 봅시다. 이쪽에서 그쪽으로 해야지 햇빛에. 좋네. 햇빛 환하니까 잘 나가. 이 슈퍼저항성벌, 이 한라벌 특성이 벌이 좀 작고 좀 사납고, 뭐 늘 벌통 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항상 그렇게 느껴지네.
꿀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
야, 꿀이 많이 들어오네. 이거 깨어난 자리에다가 꿀 채우는 거 봐, 이거. 요번에 이거 한 3분의 1 정도 덜어서 나누지, 이거 벌.
두 통 뺀 거예요.
예, 예. 뺀 거라고?
두 통 뺀 거 나눠.
더 빼야 되겠어? 안 되겠어? 빼봐. 그죠? 예.
여기 보면 3월 30에 두 통 뺐다고 표시돼 있죠.
아, 그러네.
그걸 찍어.
자. 이 한라벌이 아주 그 번식력이 상당히 우수하고 우리가 키워본 경험으로는 내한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추위도 별로 아랑곳 안 하고 계속 알 낳고 육아하고, 단점도 몇 가지 있기는 합니다만은 뭐 일단은 낭충병에 강하니까 왕대를 계속, 계속 띄어도 뭐 한번 분봉열 받으면은 계속해서 왕대지니까.
세봉판.
됐어. 쭉 보고. 자, 우리가 이게 지금 그 슈퍼저항성벌 원종인데, 이 벌로 지난해 늦 여름부터 가을까지 번식한 벌들이 지금 우리 그러니까 그 1세대들이 주로 이 봉장에 많이 있는 거죠. 그 벌들이 증식을 해서 올해 슈퍼저항성벌 2세대로 6월부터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도 한 150군 정도 통을 나눠서 부속섬의 교육저 교미봉장에 다 안치돼 있어요. 오늘 판매글 올리기 앞서서 뭐 여러분들한테 슈퍼저항성벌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좀 안내해 드리려고 오늘 일부러 동영상을 좀 찍어 봤습니다. 새 소비인데도
아니.
그 벌이 크기가 작으니까 소방 사이즈도 눈으로 봐도 딱 작아. 자, 앞에 보시다시피 6월 28일 날 오염봉판으로 만들어진 슈퍼저항성벌입니다. 3월 30일 날 두 분 뺀 거고. 아이, 참다. 이상입니다.